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변압기 호흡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답 같은 경우는 전기기사 실기 그리고 전기산업기사 실기 할 거 없이 정말 빈번하고 자주 출제되는 그런 단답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암기를 하시고 계시는데 사실 해당 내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은 쉽게 암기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변압기 호흡작용과 관련된 단답은 정말 재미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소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단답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일 번에서는 호흡, 변압기의 호흡작용이란, 그러니까 변압기 호흡작용의 정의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문제 두 번째에서는 자, 그러면 이러한 변압기 호흡작용이 발생함으로써 문제점은 무엇이냐 라는 것을 묻고 있어요. 어, 이를 통해서 우리가 변압기 호흡작용이 안 좋은 놈이다 라는 것을 유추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소문제 세 번에, 세 번째에서는 아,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한번 얘기해 봐라 라고 단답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재밌냐면요. 자, 여러분들 어떠한 현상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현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현상에 대한 문제점이 있을 겁니다. 어떤 문제점이 생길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해결책 이렇게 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수능 국어에서도 자주 나와요. 그게 무슨 말이다? 글을 전개해 내가는 과정 중에서 이러한 형태로 전개가 된다는 겁니다. 어떠한 현상이 주어지고 그 현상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하게 되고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게 이러한 식으로 글이 짜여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다? 전형적으로 스토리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암기하실 때도 일 번, 이 번, 삼 번 각각 따로가 아니라 이러한 스토리를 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암기하기가 더 쉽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한번 말은 길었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변압기 호흡작용은 무엇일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변압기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변압기의 절연을 위해서 절연유로 가득 채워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변압기의 절연을 위해서 절연유로 이렇게 어, 변압기를 어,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아주 충분하게 이렇게 채워줬어요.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이쁘게 절연유로 채워줬고 어, 이 친구 절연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변압기라는 친구가 분명히 운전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운전을 하게 되면 분명히 열이 발생하게 되겠죠. 맞죠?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온도가 어떻게 돼요? 높아지게 된다는 거죠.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자, 운전을 하다가 쉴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온도가 낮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변압기라고 하는 친구는 온도가 높아졌다, 온도가 낮아졌다, 온도가 높아졌다, 온도가 낮아졌다 하는 친구라고 할 수가 있죠. 모두 동의하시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과학 시간에 예전에 샤를의 법칙을 배우신 적이 있을 겁니다. 샤를의 법칙이요. 자, 그래서 우리가 피브이는 엔알티라는 공식이 있어요. 이게 화학 공식이거든요. 엔알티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압력이 일정하고 N은 개수, 몰수기 때문에 일정하고 R은 상수기 때문에 일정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온도와 부피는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온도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부피가 상승, 그러니까 부피가 팽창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분자라고 하는 친구는 온도가 높아지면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부피가 팽창하는 결과를 만들게 되는 거겠죠. 아니 선생님, 자, 그럴 거면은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뭐 샤를이니 피브이니 엔알티니 왜 이런 어려운 얘기를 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은, 자, 여러분들 강의를 할 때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줘야 된다? 살짝 섞어줘야 돼요. 예, 약간 섞어줘야 와, 제가 뭘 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저도 모릅니다. 자, 저도 예전에 공부를 했던 기억만 가지고 찾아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결론은 뭐다? 온도가 높아지면 부피가 팽창한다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쨌건 간에 지금 변압기가 그러면 온도가 팽창, 아니요, 온도가 높아질 때가 있다고 했어요. 운전할 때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 벼, 오늘 말이 안 되네요. 자, 다시 변압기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분명히 절연유의 온도가 올라가게 될 것이며, 자, 그렇기 때문에 절연유의 부피가 어떻게 된다? 팽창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절연유의 부피가 팽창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팽창이 되게 되면은, 자, 기존에 여기에 있었던 팽창되기 전에 여기에 뭐가 있었겠어요? 공기가 있었을 겁니다. 자, 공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어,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팽창이 되어버리니까 공기가 갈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밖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절연유가 팽창하게 되고 그 때문에 공기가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거꾸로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피는 수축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절연유의 부피가 이렇게 수축하게 될 것이며, 자, 그러면은 공기가 어떻게 돼요? 아, 공기가 다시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온도가 올라가서 부피가 팽창하면 공기가 이렇게 나갈 겁니다. 자, 그런데 온도가 낮아져서 부피가 수축하면 공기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겠죠. 자, 이게 우리가 숨을 쉴 때 어떻게 써요? 들숨 날숨 들숨 날숨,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호흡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른다? 변압기의 호흡작용이라고 명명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모범 답안을 보게 되면은 변압기 외부 온도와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변압기 내부에 있는 절연유의 부피가 수축, 팽창되어서, 자, 수축 팽창되다 보니까 공기가 어떻게 돼요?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즉 출, 나갈 출, 입, 들어올 입, 그러니까 출입하게 되는 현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해하신 겁니다.
자, 그럼 이 친구의 문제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점은 뭐다? 자, 이렇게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게 된다면 공기가 어떻게 돼요? 공기와 계속 만나게 될 겁니다. 바로 이 부분, 이 접촉 면적 부분이 어떻게 돼요? 계속 공기와 만났다 만났다 계속 만났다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공기와 자주 만나게 된다면 분명히 외부 공기의 어떤 불순물이 어떻게 돼요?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죠. 절연유에. 자, 그리고 이러한 불순물들이 많아지면 또 침전하게 되는 그런 안 좋은 결과까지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절연유의 절연 내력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절연유의 성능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게 되는 그러한 문제점을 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런 공기들이 계속 들어오다 보면은 수분이 증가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절연 내력에 있어서 수분은 매우 안 좋은 놈들이 없애줘야 돼요. 우리가 습기가 많으면 되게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비 오는 날 되게 우리 어때요? 되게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습기가 많으면 얘네들도 안 좋아요. 성능이 안 좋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문제점이 뭐입니까? 자, 변압기 내부의 수분, 물과 불순물이 혼입되어서 절연유의 절연 내력이 저하되고 침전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가 어, 변압기 호흡작용의 어떤 거예요? 문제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가 열화 현상이다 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뭐라고요? 바로 열화 현상입니다. 열화 현상. 어, 열화 현상이 뭡니까? 라고 하신다면은 네이버 지식인을 보도록 하죠. 어, 지식인이 아니라 뭐죠? 예, 지식인은 보시면 안 되고 어, 사전입니다. 열화라고 했죠. 자, 절연체가 외부적인 영향이나 내부적인 영향에 따라 화학적 및 물리적 성질이 나빠지는 현상입니다. 자, 그러니까 절연체의 어떤 성능이 떨어지는 것을 뭐라 한다? 열화 현상이라고 한다. 아까 뭐라 했어요? 절연유의 성능이 떨어지는 것을 열화 현상이라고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나쁜 이러한 열화 현상을 어떻게 우리가 방지할 수 있을까? 아, 라는 거겠죠. 자, 바로 해결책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여기 접촉되는 부분입니다. 공기와 어떻게 돼요? 접촉이 되기 되기 아니, 뭔 말이야? 공기와 아, 접촉이 되는 부분이 문제겠죠. 그럼 이 공기와 접촉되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된다? 줄여주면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줄여요? 바로 요렇게 줄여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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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얘가 어떻게 공기와의 접촉 면적을 줄이느냐라고 물으시면은 자, 요렇게 절연유를 채워줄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접촉 면적이 어떻게 됐어요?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접촉 면적이 요만큼이었던 놈이 요렇게 줄어들게 되니까 어떻게 된다? 아, 열화 현상을 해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이 바로 conservator가 됩, conservator가 됩니다. Conservator.
터가 됩니다. 음, conservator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러한 친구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친구 옆에 또 이러한 친구들이 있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얘를 뭐라 한다? 흡습호흡기라고 합니다. 흡습호흡기. 또는 영어로 우리가 breathe, 숨을 쉰다고 하죠. 그래서 breather라고 부릅니다. 음. 그래서 얘네들이 구성되어 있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얘는 실리카겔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리카겔. 음, 요런 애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실리카겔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물 먹는 하마, 제습기이죠. 제습기, 물 먹는 하마. 또는 뭐 여러분들 김, 김 먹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뭐 이상한 봉투, 봉투라 하나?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실리카겔 성분이 어떻게 해요? 물을 흡수한다고요. 제습을 한다고요. 아까 비 오고 찝찝한 거 싫어요. 절연유도. 우리도 싫어요. 예, 요즘에 장마라서 싫죠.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수분이 또 안 좋다는 거예요. 변압기 내부에 수분이 들어오도 안 좋다. 이 수분을 어떻게 해준다? 없애주는 게 뭐다? 아, 흡습호흡기 breather의 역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좀 정리해 드릴게요. 열화 방지책. 이거 자체도 어떻게 된다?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자, 열화 방지책. 첫 번째 어떻게 해준다 했어요? conservator를 설치를 해줍니다. 어, conservator를 설치해 둡니다. 자, 그리고 breather. 다른 말로 흡습호흡기. 음. 얘네들은 뭐로 구성되어 있다? 실리카겔로 되어 있다. 실리카겔이 들어있어요. 실리카겔. 아, 이것도 어떻게 된다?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자, 그러니까 이 실리카겔이 답인 적이 있어요. 또는 이 실리카겔이 주어지고 어, 답이 뭐다? breather라는 것을 우리가 또 유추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들도 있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자, conservator, breather. 자, 그리고 하나 더 질소 봉입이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질소 뭐라고요? 질소 봉입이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conservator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가 conservator 위에 질소를 봉입을 해가지고 이러한 접촉 면적을 줄여주는 친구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열화 방지책, conservator, breather, 그리고 질소 봉입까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 자, 뭐 여러분들 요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브라질에 갔었습니다. 자, 그래서 브라질 콘도에 갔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자, 브라질 콘도에 갔습니다. 자, 그래서 브, breather, 질, 질소봉입. 콘은 뭐죠? Conservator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셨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잠자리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 conservate, 콘도가 메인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야, 코시국에 브라질에 왜 갔냐? 라고 물으신다면 당연히 구라죠. 간 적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브라질 콘도, 예, 일본밖에 안 가봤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